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자, 오늘 또 하나님 나라 천국을 소망 가운데 바라보면서 전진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다윗의 16번째 도피처 시글락 18번째 시간이죠. 자, 오늘의 제목은 사울의 죽음과 다윗의 슬픔입니다. 생명양식은 사무엘하 1장 12절입니다. 사울과 그 아들 요나단과 여호와의 백성과 이스라엘 족속이 칼의 죽음을 인하여 저녁 때까지 슬퍼하여 울며 금식하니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자, 다윗은 아말렉 소년을 통하여 사울이 죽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아말렉 소년은 다윗이 기뻐할 줄 알고 보고를 했는데 오히려 다윗은 슬퍼하였던 것이죠. 자, 다윗은 어떻게 슬퍼했습니까? 첫째로 다윗은 저녁까지 슬퍼하여 울면서 금식하였습니다. 첫째로 다윗은 자기 옷을 찢었죠. 이 옷을 찢은 것은 사울의 죽음에 대한 극도의 극도의 슬픔의 표시였죠. 사무엘하 1장 11절에 이에 다윗이 자기 옷을 잡아 찢음에 함께 있는 모든 사람도 그리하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다윗은 울면서 금식하였습니다. 자, 사무엘하 1장 12절 말씀 보세요. 사울과 그 아들 요나단과 여호와의 백성과 이스라엘 족속이 칼의 죽음을 인하여 저녁 때까지 슬퍼하여 울며 금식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다윗은요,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뿐만 아니라 죽은 여호와의 백성과 또 이스라엘의 족속의 죽음을 인하여 슬퍼하였습니다. 전체 죽은 군사들과 또 백성들의 죽음까지도 애도하면서 슬퍼했던 것이죠. 두 번째로 다윗은 이스라엘 족속이 하나님의 백성임을 고백하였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의 죽음에 대하여 슬퍼한 것은 비록 지금은 자신이 블레셋 땅 시글락에 머물고 있지만 여전히 자신은 죽은 사람들과 똑같은 하나님의 백성임을 고백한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임을 고백한 것입니다.
큰 두 번째로 다윗은 슬픈 노래를 가락으로 지어서 조상하였습니다. 사무엘하 1장 17절 말씀 보세요. 다윗이 이 슬픈 노래로 사울과 그 아들 요나단을 조상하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휘선 박아브라함 목사님께서는 영원히 꺼지지 않는 언약의 등불 362페이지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말렉의 한 소년으로부터 사울과 요나단의 전사 소식을 들은 다윗은 저녁 때까지 슬퍼하며 울고 금식하였으며 또 슬픈 노래로 애도하였습니다 라고 다윗의 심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첫째로 그 애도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사울과 그 백성이 블레셋에게 패배하여 죽임을 당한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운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무엘하 1장 19절에 이스라엘아 너의 영광이 산유에서 죽임을 당하였도다라고 노래하였던 것이죠. 이 영광은 1차적으로 사울과 요나단의 영광이지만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이들을 세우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무엘하 1장 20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일을 가드에도 고하지 말며 아스글론 거리에도 전파하지 말지어다. 블레셋 사람의 딸들이 즐거워할까, 할례받지 못한 자의 딸들이 개가를 부를까 염려로다 라고 이야기했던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이스라엘의 패배가 알려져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노래함으로써 다윗의 그 비참한 슬픔을 극대화시켜서 표현한 것이죠. 두 번째로 다윗은 자신을 죽이려고 한 사울을 최고로 높였습니다. 다윗은 사울을 찬미하였죠. 이 찬미라는 것은 아름다움을 기리어 칭송함이라는 뜻입니다. 사무엘하 1장 23절을 보겠습니다. 사울과 요나단이 생전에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자라니 죽을 때에도 서로 떠나지 아니하였도다. 저희는 독수리보다 빠르고 사자보다 강하였도다. 이렇게 사울을 찬미하였습니다.
사울은 10년 동안이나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다녔습니다. 이러한 사울이 인간적으로 볼 때는 얼마나 미웠겠습니까? 그러나 다윗은 그러한 사울조차도 진심으로 찬미하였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사울을 왕으로 기름 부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무엘하 1장 21절에 이렇게 노래합니다. 길보아 산들아, 너희 위에 우로가 내리지 아니하며 제물 낼 밭도 없을지어다. 거기서 두 용사의 방패가 버림받 됨이라. 곧 사울의 방패가 기름 부음을 받지 않음같이 됨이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사울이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인데 받지 않은 자처럼 되었다라고 탄식하였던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하나님의 뜻은요, 다윗처럼 원수가 엎드러져도 기뻐하지 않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잠언 24장 17절 18절 말씀 보세요. 네 원수가 넘어질 때에 즐거워하지 말며 그가 엎드러질 때에 마음에 기뻐하지 말라. 여호와께서 이것을 보시고 기뻐 아니하사 그 진노를 그에게서 옮기실까 두려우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도 다윗과 같은 넓은 마음을 가지고 원수를 위해서 기도해 주고 원수가 잘 되기를 위하여 기도해 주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 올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다윗이 사울을 애도하고 찬미한 것처럼 이 시대 우리도 우리의 원수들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시고 원수들까지도 용서하게 하시고 원수가 회개하고 잘 되기를 기도하는 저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원수의 엎드러짐을 기뻐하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원수까지도 회개하고 아버지 앞에 돌아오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옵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